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국민 가수 안율, 임영웅 퉁명스러운 발언에 눈물 터졌다. 정동원의 복사본이 되려고 하지 마. 임영웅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너무 엄격한가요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방송된 국민 가수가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신동 안율을 칭찬하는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많은 시청자들도 안율이 제2의 정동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임영웅과 안율의 의외의 인연에 대해 안율과 인터뷰를 하고 이야기를 모아봤습니다. 안율은 한 달 전 국민가수 예선 참가를 위해 TV조선 사옥에 갔다가 우연히 임영웅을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놀랍게도 임영웅은 안율을 알아보며 안율이 예선을 통과하길 바랐습니다. 그 이전에 안율은 여러 대회에 출전해 제2의 정동원으로 불렸습니다. 임영웅은 안율에게 안율아, 남의 말에 정동원의 복사본이 되려고 하지 마. 너 자신나면 돼. 화이팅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안율은 임영웅이 자신의 우상이라 임영웅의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임영웅의 뜻깊은 조언 덕분에 안율은 예선을 통과해 국민가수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참가자가 됐습니다. 안율은 국민가수 첫 방송 직후 임영웅에게 연락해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가수 임영웅의 꿀맛 같은 힐링 휴가가 담긴 영상이 유튜브에서 인기다. 임영웅이 지난 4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영웅의 휴가 영상은 3일 만인 7일 저녁 100만 뷰를 돌파했다. 1년 6개월 동안 고생한 영웅을 위한 2박 3일 열심히 일한 영웅 떠나라 란 문구가 적힌 휴가증을 받고 춘천에 있는 어느 숙소 펜션으로 드림카인 흰색 벤틀리를 직접 운전해서 영웅의 나 홀로 여행을 떠났다. 임영웅은 드림카인 벤틀리를 운전하면서 한컷 치솟은 광대가 보는 이로 하여금 설레게 만들었으며 휴게소에 들려 맥반석 오징어도 사고 자연은 보기만 해도 마음이 정화가 되는 느낌이라며 휴가지에서 별을 보고 싶다고 했다. 임영웅은 힐링 공간인 마음이 탁 트이는 펜션 경관에 감탄을 자아내며 첫날엔 고기가 빠질 수 없다라며 고기는 언제나 옳다고 고기 먹방도 보여줬다. 깊어진 밤에는 모닥불을 손수 피워 불멍으로 힐링하고 게임도 하며 행복해했다. 다음날 산책을 하며 만난 강아지들에게도 인사를 건네기도 하고 보트 위에서의 임영웅은 그야말로 한편의 광고를 보는 듯한 포즈로 이번 휴가를 아주 여유롭게 보내고 있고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고 있다. 그동안 뭔가 불안한 마음이랑 스트레스들이 좀 있었는데 오늘 뭔가 다 내려놓고 가는 듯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고 있다. 좋은 마음가짐으로 앞으로의 활동에 임해야겠다. 마음이 참 깨끗해진다라며 보트 위에서 고요한 시간을 보냈다.
데뷔 이후 아무것도 안 하고 편안하게 정해진 틀 없이 하고 싶은 거 하며 그간 바빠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며 오랜만에 여유를 즐긴 임영웅은 영상 막바지 영웅시대를 위한 랍 불꽃놀이로 팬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다.